할렐루야, 샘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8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니엘 10장 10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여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을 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다니엘이 환상을 받지요. 그 환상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 임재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온 몸에 힘이 빠지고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가운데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그가 깊이 잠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져 주었다. 그때 내가 엎드려 있다가 다니엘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이제 일으킴을 받게 되지요. 이 어루만져 주셨다. 이 한 손이 있어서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만져주시면 우리가 정말 땅에 엎드려서 일어설 수 없을 정도였다가도 아, 일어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로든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만나서 너무 놀라서 그러든지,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슬픈 일 때문에 그러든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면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정신이 들고 힘이 들어온 다니엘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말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너가 일어나라. 말씀을 듣고 일어나라. 내가 너에게 전해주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를 만져주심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말하죠. 내가 너에게 보내심을 받았다. 그러니 다니엘이 또 놀랍니다. 그 하나님을 나타나심을 만난 것을 보한 것만도 힘든데 다시 지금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하니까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이 다니엘이 오늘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 가브리엘 천사가 전한 말을 듣고 떨는 가운데 일어섰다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이 가브리엘 천사는 이 이스라엘의 유다 백성들의 70년 포로의 어려움, 또 영적인 전쟁, 이 큰 전쟁이라고 어제 말씀에 나왔지요. 이 바벨론과 메대어 바사, 헬라, 로마, 이 역사적인 제국들의 모습, 그들의 일어남과 멸망, 그리고 그것이 마지막 날의 영적인 전쟁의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다니엘은 두렵고 무섭고 떨었습니다. 그때마다 말씀하지요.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까 10절 말씀에도 그렇게, 11절 말씀에 그렇게 하죠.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이 실제로 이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깨달았을 때에 다니엘은 정월 3일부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가브리엘이 그런 말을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해서 결심하던 그때, 그 기도할 때부터 이미 너의 기도가 응답을 받았다. 그래서 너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가 왔다라고 말합니다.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가 기도하는 일이 참 기쁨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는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브리엘을 보낸 겁니다. 우리가 벌써 이 가브리엘이 21일 뒤에 오지만 이미 기도 시작할 때에 기도 응답하셨다. 할렐루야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주의 뜻 가운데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 비록 다니엘에게는 21일 뒤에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오지만 이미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우리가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될 때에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가브리엘이 말합니다. 다니엘에게 오려고 했는데 바사 왕국의 군주, 여기는 이제 바사 제국의 수호신, 악한 영들을 말하지요. 21일 동안 나를 막았다. 그래서 내가 거기서 이 바사 왕국의 왕들과 머물렀다가 미가엘 천사가 도와줘서, 군장이지요. 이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라면 말하자면 미가엘은 하나님을 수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대적들에 대해 싸우는 천사지요. 미가엘이 도와줘서 내가 왔다. 너에게 지금 다니엘에게 전하는 것이 마지막 날에 백성들이 당할 것을 깨닫게 하고자 온 거다. 이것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간 이스라엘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되어서 이 땅의 마지막 심판, 말세, 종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역사적으로는 기원전 한 2세기경에 말씀드렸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유대인들을 핍박합니다. 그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그의 모습이 말세의 적그리스도의 모습과 같은 전형이기 때문에 같이 연관되어져 있는 거죠. 마지막 날. 다니엘이 이런 그 환상과 또 해석을 듣게 되었을 때 참 말문이 막혔습니다. 또 그가 얼굴을 땅에 대고 말을 못합니다. 엄청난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뵌 것도 엄청난 일인데 그 환상의 해석을 듣게 되는데 그것도 엄청난 일입니다. 오늘 다니엘이 15절 말씀에 보니까 말문이 막혔습니다. 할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빠진 거예요. 그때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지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 사건이, 그 계시가 깨달음이 너무 엄청날 때 말을 할 수가 없기도 해요. 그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입술을 만져주신다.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도 입술을 만져주시는 그 사건이 6장에 나오지요. 그때 곧 입을 열어서 다니엘이 말하게 됐다. 그러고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환상이 너무 엄청나서 근심이 내게 깊어집니다. 그래서 말할 힘도 없고 내 몸에 힘도 없고 호흡도 남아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내 입술을 만들어 주셔서 내가 주님과 더불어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지 못할 때에, 말문이 막힐 때에 우리의 입술을 만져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과 말할 수 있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과 계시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오늘 18절 말씀에 보니까 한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졌다. 그리고 나를 강건케 했다. 우리가 환상과 계시와 맡은 복음의 사명이 엄청나서 힘이 빠지고 호흡이 멈추는 것 같을 때에 우리를 만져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우리 예수님 찬양합니다. 오늘 그분이 강건하게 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사람의 모양이니까 메시아 그리스도를 말하지요. 인자를 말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만져주실 때에, 우리의 입술을 또 만져주실 때에, 우리를 만져주셔서 은총을 받은 자여 강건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라고 말할 때 오늘 다니엘이 19절에 보니까 또 힘을 얻습니다. 내가 곧 힘이 나서 내 주께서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또 말씀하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천사들을 만나고 그 환상과 계시의 말씀을 깨달을 때 여러 번 다니엘은 정말 말할 수 없고 힘이 빠졌는데 그때마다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하지 말라, 강건하라, 평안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인해서 힘을 얻었다. 예, 할렐루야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으로 정말 지치고 힘들고 두렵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오늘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하지 말라, 강건해라, 평안해라. 내가 너를 만져주고 너 입술을 만져주고 내가 너를 일으켜낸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때 힘이 났다. 그러니까 다른 것으로 우리가 힘이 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만져주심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이미 듣고 응답해 주심으로 우리가 힘을 내고 일어서야 합니다. 오늘 가브리엘이 말합니다. 내가 다니엘 너에게 왜 왔는지 아느냐? 내가 바사 군주와 싸우고 그 다음에 헬라 군주가 온다. 바사 나라가 망하고 그 다음에 헬라 나라가 일어나고 또 로마가 일어날 것인데 그와 같은 세상의 제국들, 결국은 그 표현들이 악한 영들이지요. 잠시 득세하지만 그것을 다스리고 시작과 멸망을 통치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마지막 날에 있게 될 일이다. 이것을 내가 먼저 내게 보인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종말 계획을 하나님의 종류를 통해서 성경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영적인 전쟁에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은총을 받은 자들입니다. 다니엘처럼 힘들고 어렵고 말 못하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고 말씀으로 일으켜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심으로 인하여서 일어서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총 받은 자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건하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미리 응답하시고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빠지고 호흡이 끊어지는 것 같은 때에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만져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대어주시며 새롭게 하여 주시며 말씀으로 저에게 은혜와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그 주님과 함께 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